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계속 떨어졌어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바디텍메드 되겠습니다. 바디텍메드 코드번호 이공육육사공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열한 시 사십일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제, 어, 진단키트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이, 어, 굉장히 좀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바디텍메드까지 진단키트 관련주로 지금 속해 있지만, 어, 중화항체 관련해서 지금 현재 어, 다른 기업들보다 조금 한 발 앞서 나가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어, 주가는 조금 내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싼 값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어, 저는 바디텍메드가 굉장히 어, 저평가 종목이라는 거를 어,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좀 뉴스가 나온 게 있는데, 어, 보자. 어, 자사주 보시면은, 어, 자사주, 어, 신탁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러면은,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를 이제 올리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구월 이일 날 어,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왔으나 주가가 지지부진해서 다시 한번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현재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새로운 측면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어, 사십 조, 사십 조, 사십 조라고? 어, 바디텍메드 자가 면역치료 골리무밥, 골리무맙 혈중 농도 진단키트 수출 허가 요렇게 좀 되고 있네요. 어, 바이, 바디텍메드는 자가 면역 질환 치료 용도로 사용되는, 어, 골리무맙 제제 혈중 농도를 측정하는 티디엠 진단키트를 수출 허가를 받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이번 허가로는, 어, 십 분 이내에 치료를 투여하여 직접 환자의 상태를 점검할 수가 있고요. 어, 회사 관계자는, 어, 티엔에프, 어, 억제제 시장의 대표 약물 농도 감시 어, 제품군을 하나씩 갖춰 나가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이제, 어, 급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성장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디텍메드 사십 조 세계 시장 규모 티엔에프, 어, 알파 억제제 시장 공략에 나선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좋은 뉴스가, 어, 나오고 있는데도 뭐 사실 사십 조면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주가가 바닥이라는 것은 어, 대박을, 어, 할, 대박에 대한, 어, 행진, 어, 대박 행진, 로또 맞을 행진, 그런 것들이 좀 준비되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사주 삼십억 정도의 자사주 신탁계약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주가를 부양하겠다는 그런 의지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차세대 진단 플랫폼 개발 협력을 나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당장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진단키트 개발에 활용될 수 있으며, 어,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확진이 활용되는 알티피씨알, 와, 피씨알도 하고 있죠. 현장 진단. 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런 종목들은 조금 좀 가져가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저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도, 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계속 떨어졌어요. 이렇게, 어, 계속 떨어지면서, 어, 주가가 힘을 못 얻고 있는 그런 모-, 모습들이었죠. 근데 여기서, 어, 돌파, 와, 이렇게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음, 바디텍메드도, 어, 충분히, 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중장기 이동평균선 요렇게 좀, 어, 이렇게 추가적으로 조금 올라갈 수 있을지, 어, 한번, 어, 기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일단 거래원, 어, 거래원, 어, 투자자, 그냥 저평가 구간이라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거, 여러, 여러 개를 또 많이 알, 말씀을 드리면은 또 그러기 때문에, 어, 바디텍메드, 어, 한번, 어, 바이오니아처럼 팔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어, 대박은 이런 데서 터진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텍메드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어, 여기 이제 상단에, 어, 라이브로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월 십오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보시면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이제 장전, 어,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시황이라든가 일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황을 좀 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추가적으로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가져가는 그런 종목들 어, 많이 좀, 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브리지텍, 중앙 디엔엠, 그리고, 어, 제이티 이렇게 좀 매수를 해서, 어, 오늘 뭐 팔 점 팔 점 오칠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는데, 어, 이런 종목들 한번 받아보시면서 한번 어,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